들어가는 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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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잠깐만요. 키스 아닌가요? 아, 레전드예요. 잠깐만. 어떤 내려가요? 오, 내려가. 아, 진짜요? 와. 골프에서 뽀 빠따, 쓰리 빠따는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거 지금 완전 맛이 갑니다. 무조건 넣어야 돼. 어? 넣으면 알바트로스예요?
이거 알바트로 조금 진지하게.
잠깐만요. 진짜 진지하게. 뭐했다. 하...
들어가나요?
알바트로스?
들어가나요?
와!
이것이 바로 복고아재.
어, 추워. 아니 뭔데 오늘? 아니 날을 잡아도 이런 날 잡았어. 너무 추운데 오늘 날씨? 어, 뭐야 오늘?
아, 오늘 춥긴 해요.
네, 와, 와, 너무 춥긴 해요가 아니라 뒤지겠어.
<laughs>
날씨. 어우, 너무 추워 진짜 대박이야.
아니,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어, 복고아재 골프 잘 치시잖아요.
오늘, 예, 예. 골프, 골프를 잘 친다기보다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치죠. 예.
싱글은 치시나요 혹시?
아, 싱글 진짜 라베 일 오버예요 그래도.
아, 그러면 그 실력을 더불어서 아니, 오늘은 파크 골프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예. 그 이렇게 골 추운데 골프 가자고? 파크 골프?
네.
파크 골프, 뭐, 파크 골프 그거 저기, 아, 저기 뭐야, 어르신들이 치는 거 아니야 그거?
<laughs> 어르신들보다 잘 치시는지 오늘 복고아재님 한번 실력 한번 보여주시죠.
아니 파크 골프 그거 뭐 나이 먹고 뭐 그 어르신들 그냥 가가지고 뭐 슬렁슬렁 치는 거 그걸 나보고 치라고?
<laughs> 네, 한번 가보시죠.
아, 모르겠어. 일단 가봐. 일단 알았어. 가, 가봐, 가봐. 오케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고 아재입니다. 자, 일단은 차에 탔습니다. <laughs> 예. 지금 오늘 피디님이 운전을 하고 계시고, 아, 오늘 어, 파크 골프장을 데리고 간다고 하는데 사실 뭐 일도 몰랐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뭐 파크 골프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요. 예. 여러분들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네. 뭐 공도 없고 뭐, 뭐 채도 없고, 뭐 파크 골프는 제가 알기론 하나의 채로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싱글 골프를 치는 복고 아재가 파크 골프를 가서도 파크 골프도 잘 칠까? 예, 뭐 그런 여러 가지 영상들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예, 파크 골프를 치려고 하는 과정, 뭐 진짜 영에서 시작하는 거거든요. 뭐 <laughs> 일단 한번 가서 부딪혀 보겠습니다. 뭐 전화를 해보니까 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채랑 뭐 공을. 그래서 과연 파크 골프를 잘 칠 것인가? 이거 어르신들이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참, 일단 가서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이런 미친 기획 좋습니다. 아무튼 이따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고아재.
자, 드디어 일단 도착했습니다. 오음공원 파크 골프장이라고 하고요. 예, 여기 지금 되게 협소한 곳이고 나인홀만 구성이 되어 있나 봐요. 예, 그래가지고 이곳은 향남 이 지구에 위치한 파크 골프장입니다. 예, 예상한 대로 아무도 없어요. <laughs> 차가. <laughs> 일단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맞는 거냐 이거? <laughs> 자, 일단은 오늘 날씨가 <laughs> 영, 영하 한 십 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향남 이지구에 위치한 파크 골프장에 지금 왔는데 어, 나인홀 규모고요. 지금 조용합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일단 한번 네, 직접 들어가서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Let's go. 그만 찍어. 예, 안녕하세요. 어, 파크 골프를 예,
네. 그런데요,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한 시에 문 열어요.
한 시에 다시 오면 되나요?
네, 한 시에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laughs> 지금, 지금 몇 시죠? 지금,
지금 아, 삼, 삼십 분 남았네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반인데요. 열두 시 반인데 한 시에 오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처음이에요.
자, 여러분들, 여기는 예약하고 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오는 순서대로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네. 클럽하우스도 있는데 지금 잠겨 있습니다. 네. 티, 파크 골프장 티켓 판매 클럽하우스. 여기서 이제 이따가 예, 감사합니다. 예. 근로자의 쉬는 시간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밥을 먹고 <laughs> 다시 오겠습니다.
중요하죠.
자, Let's go. 아니, 그 보이는 좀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이거 너무 뭐 리얼 아니야?
진짜 리얼입니다.
근데
이러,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시간을 잘 모르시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꼭 한 시에 시작한다니까 한 시에 오시면 되고, 뭐 채도 빌려준다 그러고 공도 빌려준다니까 어, 뭐 촬영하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있으면
이따가 밥 먹고 다시 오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고아재.
그리고 전화번호요.
예.
확인하면서 사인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이,
그럼 이거, 이게 성인 거예요. 위에 줄 일곱 개.
아, 아무거나 고르면 되나요?
예. 예, 그거 뭐 마음에 드는 거 고르세요. 뭐.
어, 예.
예. 예.
어, 이게 다 빌려주시는구나. 그죠?
예, 무료로 빌려주는 거예요.
어, 뭐가 좋은 거예요? 사장님, 저 몰라가지고.
무료로 빌려줘.
공?
어, 그 위에 공은 따로 색깔 다른 거 하는 거예요.
공, 공, 공은.
두 분이서 하는데, 예, 다른 걸로 해요.
아, 두 명이서 할 때는
공을.
아, 그럼 요 색깔 하나랑 요거, 요 녹색깔 하나 이렇게 해서 가져가겠습니다.
색깔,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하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여러분들, 다 빌려줍니다. 예. 예, 처음부터 뭐 이렇게 뭐 장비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오실 필요 없이 이 빌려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공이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지금 살짝 그 얌체공 같은 느낌도 있는데 좀 딱딱합니다. 그, 그 공이. 싱글 골프 복고아재는 파크 골프를 몇 타를 칠 것인가, 그리고 뭐 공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 뭐 여러 가지 처음 잡아봐요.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홀로 이동. 딱딱하면서 골프공하고는 느낌이 달라요.
골프공 같이 튀네요.
근데 예, dimple은 없어요. dimple도 없고 민자입니다. 민자. 예,
티켓 값은 얼마였죠? 이, 이용료, 이용료가?
티켓 값은 예, 그 관할 시에 이제 돼 있으면 시민은 삼천 원입니다. 예, 둘이에서 육천 원.
어, 근데, 어.
싸죠? <laughs> 골프장 가서 커피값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아,
<laughs> 어, 콧물, 콧물 나왔어. 그래서 원래 이게 두 명에서 칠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우리 여기 피디님은 칠 수가 없는데 그래도 둘이 와가지고 두 개 빌리긴 했거든요. 네, 일단은 뭐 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개방이 됐습니다. 예, 채는 뭐 도브로, 도브로 채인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샤프트 뭐 그런 것도 모르겠고요. 여기 대한파크 골프협회 공인 제품이라고 돼 있고 빌려주신 겁니다. 예, 요걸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근데 이게 또 사람이 많아지면은 조인을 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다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일 번 홀 전인데요. 일 번 홀은 파포입니다. 파포고 오십 미터고요. 근데 그 전에 여기 연습 그린 하나 있어요. 연습 그린에서 연습 한번 해볼 텐데 제가 처음 쳐봅니다, 진짜. 그래서 퍼터 치듯이 한번 쳐볼게요. 어, 이거 감이, 감이 좋아요.
오.
지금 이게 지금 울, 울퉁불퉁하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여기 좀 염라가 있어요. 아, 짧네. 짧아요. 어, 이거, 이거 흐릅니다. 흐릅니다. 이거 지금. 보이시죠? 네. 요렇게 넣으면은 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일 번 홀 파포, 예, 오십 미터. 예, 여기 지금 일반 골프장에서 똑같이 요거 지금 올려놓고 치는 건가 봐요. 예, 올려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복고아재는 메탈 칠 것인가? 까겠습니다.
Let's go party time.
리얼입니다, 리얼. 어? 나 오비야? 설마. 오! 오비는 아니죠? 어. 어, 같이, 같이 쳐주시면 감사하죠.
어.
예, 여러분들, 예, 조인이 됐습니다.
부킹이 됐습니다, 지금.
조인. 예, 조인이 됐는데, 지금 제가 이 사장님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한 수 배워보시죠, 국가님.
한번 배우겠습니다. 예. 와, 확실히, 와, 다르다.
<laughs>
오! 사장님! 아, 오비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 더 쳐야 되는 거예요? 네? 하나 더 쳐야 돼요, 오비 나면?
아니,
가서 쳐야 돼요? 가시죠, 그러면. 예.
아니, 이게 갑자기 지금 우리 사장님과 함께 조인이 된 겁니다.
예.
정말 사전에, 사전에 얘기가 없이.
극적으로 지금, 예. 사전에, 사전에 의미 없이. 이거는 거리 측정기 사용이 안 됩니다. 백 퍼센트 그냥 본인의 감으로 쳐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 한 이십 미터 나오는 것 같고, 오르막이 좀 있고 살짝 오른쪽 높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사장님 오비 나가지고 제가 이기고 있어요, 지금.
<laughs> 벌써, 벌써 경쟁 구도가.
살짝 오른쪽으로.
아,
약간
야, 이게 감이 없다.
아쉽습니다.
아, 그럼 사장님은 거기서 올려놓고 네 번째 샷 하는 거예요? 아, 세 번째 샷? 네 번째 샷, 어, 네 번째 샷.
골프랑 똑같습니다. 오이차.
넣으면 파예요. 아, 안 되네요. 한 칠 미터. 야, 이거 얕잡아 보면 안 됩니다. 이거 얕잡아 보면 안 돼요. 자, 일단, 오, 오!
지금 잠시만. 지금 이제 몇 번째 하신 거죠?
잘못했어.
지금 이제
잘못했어요.
<laughs>
아, 아, 제가 먼저인가요?
네, 골프 룰이랑 똑같습니다.
아, 이거 무조건 넣어야 돼.
먼 사람 먼저.
아, 됐다.
이 네 번째 샷입니다.
아! 야, 이거 파 못하는 거야? 저는 보기죠.
아, 보기네요. 아, 죄송. 아, 여기가 파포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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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홀포.
<laughs>
나이스!
오, 사장님 나이스 샷.
그럼 사장님 똑같은, 아, 사장님은 더블. 예. 저는 보기. 아, 예. 한타 이겼습니다.
아,
이 번 홀에 왔습니다. 예, 삼십 미터고요. 제일 어렵다고 합니다.
핸디캡 일 번을.
어?
오, 치셨어, 치셨어.
어. 아.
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아, 아, 너무 짧은데요?
어?
아, 이거 감이 없다. 아, 이거 감이 없다. 아, 이거 쉽지 않네. 아, 여러분들 쉽지 않습니다, 이거. 감을 찾아야 됩니다, 진짜. 아,
오늘 우리 어르신을 이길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왜 이래? 야, 이거, 씨, 야, 이거, 이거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못 보겠다.
<laughs> 어, 됐다! 됐어! 오, 아!
어?
잠깐만요!
어? 어?
<laughs> 잠깐만요.
자, 어르신 샷 갑니다. 두 번째 샷.
와, 이거 어렵다. 아, 나이스. 어, 사장님, 이런 경우에는 앞으로 좀 빼는 건가요?
아,
이거, 이, 이, 그냥 쳐야 되는 거예요? 어, 같은 자리로 오는데, 사장님.
아니, 이것도 그냥
그냥 쳐야 됩니다. 아, 이거를 그냥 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안 들어가면 또 내려오신다고 합니다.
자, 팝. 저 몇 번째 샷이죠? 네 번째 샷인가?
또 내려. 네, 네 번째.
어, 쳤다고요?
오, 오?
어? 어? 들어가는 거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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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요. 키스 아닌가요? <laughs> 잠깐만요. 야, 이거. 잠깐. 레전드. 레전드. 아, 레전드예요. 잠깐만. 어떤 내려가요? 어, 내려가요? 아, 진짜요? 와. 와, 이거 진짜 맛. 여러분, 골프에서 뽀빠따, 쓰리빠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지금 완전 맛이 갑니다. 무조건 넣어야 되는 상황. 아, 아.
아씨, 몇 번째 인지 모른다, 지금.
어, 사장님, 이렇게 들어올 것 같은데요?
아, 복과장님 양파.
다시 내려오게.
복과장님 양파라고 하십니다.
다시 내려오게.
이 양파여서
아, 자, 저기, 선생님, 저 지금 전, 네.
더블 파죠, 이제 더블 파.
자, 저기 잠깐습니다. 아.
아이.
여러분, 양파입니다. 이게 지금 제일 어려운 홀이에요. 어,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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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인가요?
오, 사, 우리, 우리 어르신님도, 네, 어르신 양파. 네.
<laughs> 둘 다 양파기라고.
악몽이, 아, 악몽이 입원.
아, 여러분들, 이거 완전 다른 세계예요.
<laughs>
이거 완전 다른 세계입니다.
악몽에,
자, 삼 번 홀로 이동하겠습니다.
악몽이 입원을 이,
이것이 바로 복고아재.
아, 삼 번 홀 오십오 미터고 지금 좌 dogleg입니다.
한 번.
지금 블라인드 홀이에요. 안 보입니다. 근데 저는 저 우측에 저 나무를 보고, 예, 나무를 보고 한 사십 미터만 좀 쳐보겠습니다. 내리막이 있으니까. 아, 아, 뒷땅 났어요. 아, <laughs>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laughs> 너 그만 웃어라. 그만 웃어, 지금. 근데 지금 여러분들 아세요? 오늘 처음 치는 거예요. 처음 치는 겁니다. 처음 잡아봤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아버님 한타 이깁니다. 그린 내리막이 심해서 올라가면 안 된다. 아, 그 이십 미터만.
아.
어? 느낌 좋아요. 안 센 것 같은데요? 세다. 아, 오비인가요? 어? 저, 저 오비 났다.
한 번 치고 두 번째 사이에서 오비 났으니까. 네. 진지합니다. 오!
아,
아버님 갑니다.
와.
아, 내려간다, 내려간다고.
대박. 아, 예. 아.
네, 눈 뜨고.
이건 오케이가 없나요? 아, 이거 오케이가 없답니다. 오케이가 없습니다.
아, 오.
무조건 끝까지 해야 됩니다.
그럼 아까 저기 지옥.
자, 자, 파스 삼십 미터고요.
파쓰리네, 파쓰리.
제가 지금 요령을 좀 알았습니다. 요령을 알았어요.
어떤 요령이죠?
끊어치면 안 돼요. 밀어야 됩니다.
밀어야 된다고 합니다.
예, 밀어볼게요, 제가. 끊으면 안 됩니다.
세요, 세요.
안 세요. 안 세요. 안 세요. 여러분들, 버디 찬스. 어, 이것이 바로 복고아재. 이것이 바로 복고아재.
오, 아버님?
네, 아버님.
우리 아버님?
나이스 버디.
오, 아버님!
아, 아버님.
아,
아, 아버님, 아, 아쉽습니다.
아, 아버님 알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예. 버디 펫. 아, 이쪽 본 건데요. 아, 죄송합니다. 아, 나이스 파.
아, 아버님 나이스 파.
어, 스크래치, 파.
과제님은 팽팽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요, 지금.
<laughs> 팽팽합니다.
가장 긴 홀이랍니다. 파파이브 칠십오 미터. 와.
어, 오, 가,
와. 때리면 안 되고, 밀어야 됩니다.
너무 센데?
예? 세다고요? 안 센 것 같은데요?
이게 맞네요.
어, 나가진 않았어요. 나가진 않았어. 빨리 오세요. 파크골프 재밌습니다, 이거. 이게 골프랑 룰이 똑같고요. 예. 다를 게 없어요, 지금 골프랑.
네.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즉석에서 지금 조인이 돼가지고, 지금 아버님하고 촬영 허락을 받아가지고 찍고 있는데, 이 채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 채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아,
예, 채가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엣지에 걸려 있고요. 두 번, 둘 다, 두 번째 샷입니다. 나이스 터치!
오,
오!
오,
복고아재 on 됐어요. 빨리 오세요. 이 정도면은 저, 저 처음 치는데 잘 치는 건가요? 아, 진짜요? 어, 처음, 처음 치는데 잘 치는 거라고 하십니다. 어, 넣으면 알바트로스요?
이거 알바트로 조금 진지하게 부탁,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laughs> 이거 지금 알바트로스 펫입니다.
진지하게. 진지하게 좀 부탁드려요.
왼쪽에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지하게. 오 미터.
하, 들어가나요?
알바트로스?
들어가나요? 어, 죄송합니다. 알바트로스 했어요, 어머니.
여러분들, 알바트로스.
네. 아, 어머니 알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흔하게 하는 거구나. 아유, 아유,
아, 죄송합니다. 아, 어, 저희 여기는 에티켓이 있습니다. 절대 소리 지르거나 옆 사람한테 피해 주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어머니 죄송합니다.
예. 진짜 피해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에티켓입니다. 지금 너무 알바트로스가 처음이라서. 오, 대박.
네.
세타 줄어드는 거예요.
세타 줄었어요, 지금.
저 그러면은, 와.
아, 여기 지금.
파쓰리 삼십오 미터. 아, 파포예요.
파포, 파포, 파포.
자, 우측 dogleg.
어, 느낌 좋은데요? 아, 이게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가요. 어, 지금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버디펫. 근데 아버님, 저기 앞에 공이 있으면 맞아도 상관없는 건가요? 아, 아, 그래요? 아, 감각적인 샷이었는데요. 아, 그래도 나 이건 약하다고 생각했는데 셌네요. 아, 이게 이렇게 어려워. <laughs> 이게 어려운 일이야? 아, 나이스.
아버님 나이스 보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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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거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되네.
아니,
어? 아. 야, 이것도 할거 나오네.
트리, 트리플 씁니다, 트리플.
트리플이야? 자, 오른쪽을 많이 봐야 되네요. 파쓰리고 삼십 미터입니다. 아, 너무 약하네요. 어?
어?
야, 여러분들 이게 골프랑은 아예 다릅니다. 이게 지형, 지형이 이게 다 틀리기 때문에, 와, 이거 잘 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와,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이거 지금 골프랑. 좋아요. 타고 내려가야죠?
오?
타고 내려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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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오?
와, 여러분들 여기 파쓰리예요.
와.
이번 파입니다. 네.
여기는 홀아, 홀아웃을 끝까지 해야 돼요.
자, nice par, nice par. 아, 여기는 오케이가 없습니다.
아, 이거. 어, 어, 어.
어,
어, 어.
끊어. 아, 됐. 아버님, 그럼 여기는 한번 물어볼 게 있는데 또 칠 수 있나요?
네?
여러분, <laughs> 여기는 삼천 원만 내면, 삼천 원만 내면요. 삼천 원만 내면은 다섯 시까지 계속 도는 겁니다. 네, 이따가 저 피디님하고 한번 일 대 쳐볼게요. 자, 자, 살짝 우 dogleg입니다. 어, 잠깐만요. 어, 느낌 좋은데요? 제가 조금씩 다 잘 치고 있어요, 지금. 아직 조금씩 미세하게.
근데 갑자기 어르신의 구력이.
선생님, 저 구력이 어떻게 되셨어요? 파크골프 구력. 일주일? 일주일? 아, 사장님 일주일 만에 치, 일주일 되신 거예요? 아,
와, 아버님 일주일밖에 안 되셨어요.
어, 근데 잘 치시네.
그래도 잘 못 쳐요.
아, 저는, 와, 홀인원?
와. 홀인원이요? 홀인원?
와,
아버님 홀인원 했어요? 어, 어머님 했어요, 어머님? 아, 우리 어머님 했구나.
와, 축하드립니다.
와, 홀인원. <laughs>
와, 아버님, 와, 대박.
이때까지만 해도 저 어르신과 특별한
많이 나,
아, 마, 많이 나와. 많이.
인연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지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네, 많이 나와.
못했다.
자,
아, 센가요?
됐다.
센가요?
아, 아.
어?
버디 펫? 버디 펫?
아버님 확실히 감각이 달라요.
오, 됐어, 됐어. 야, 내려가면 되는 건데.
아버님 오케이. 아, 아, 오케이가 없죠.
오케이, 없어요.
오케이가 없죠. 아, 오케이가 없죠.
오케이, 없습니다, 이거. 아, 튀었어요. 와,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 나이스 파.
아, 아버님 나이스 파.
아, 보기. <laughs> 아, 골, 저, 골프나, 파크골프나, 요 소리는, 요 소리는 너무나 기분이 좋네요. 네. 가보겠습니다. 벌써 마지막 골.
지금 육십오 미터입니다.
육십오 미터 파포입니다. 예. 아, 약한데요? 어, 글로 빠지면 안 돼요.
아,
아, 아, 그래, 그래. 재밌네. 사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와가지고, 우연히 조인이 돼가지고, 알바트로스를 하고, 지금 홀인원 나오고 막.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더 중요한 건, 삼천 원만 내면, 오후 다섯 시까지 <laughs> 계속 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진짜 이거 파크골프 재미 붙였거든요? 오, 이게 재밌는 거였어요. 오, 잠깐만요. 어.
오. 지금?
감을 삼십오 미터 쳐야 됩니다.
감으로? 감으로? 마지막 홀인데.
아, 올라가나요? 오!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넣으면 버디예요. 아, 넣으면 버디.
국가님 버디 퍼시니까 조금 신중하게.
네. 아, 좀 약한 것 같은데요?
와, 역시 아버님은 신중해요, 신중하게.
아,
신중합니다, 지금. 국가지 신중해요.
아,
시, 신중만 해요.
아, 이 버디가 쉽지 않네. 나이스!
나이스!
아, 복과제는?
파!
한가요?
예.
나이스. 자, 종료! <laughs> 나인홀 종료.
아, 우리 아,
지금 나인홀 종료까지 정확히 걸린 시간이 이십오 분도 안 돼요. <laughs>
이 편에서 만나볼게.
한 번 더 돌아야 돼. 그럼 제가 이긴 거, 제가 이겼으니까 한 번 더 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채가.
이게 채가, 채가 구려서 그런답니다. 채를 바꿔갖고 와야 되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 채 좀 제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한번.
백오십만 원짜리하고 같겠어?
백오십만 원짜리? 와, 이게 백오십만 원짜리.
혼마잖아, 혼마, H.
아버님, 이게 백오십만 원짜리?
와, 이게 백오십만 원짜리다.
혼마 파이브 스타.
와.
와.
별 다섯 개 보이지?
와, 쌍버디 보기 하나.
나이스. 쿠파 파이브 스타.
아, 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삼만 원짜리.
파이브 스타에 오, 파이브 스타에 오 번 홀?
우와! 우와!
알바야, 알바 이거.
와, 알바트로스 또, 또.
알바트로스.
바보새 알아? 바보새 신천홍.
신천원, 그렇죠. 봐보세요, 알바트로스.
와. 나이스 버디.
와, 파이브스타버님은 진짜.
와. 파이브 스타 우리 아버님은 그냥 치면 버디예요.
이 편에서 만나볼게.